아니, 그게 카메라가 가동하면 제가 그 마음 놓고 얘기를 못 하잖아요.
아, 아유, 웃기고 있네.
에이, 지금까지 영상 많이 찍으신 분이.
아, 그거는 내가 마음의 준비를 하고 하는 거. 이거는 그냥 막 주저리 주저리 떠드는 건데.
알았어, 안 올릴게.
음. 아니, 안 올리는 게 아니라 찍지를 말자니까.
아, 그냥 해봐, 일단.
아, 쇼츠로는 괜찮겠네요. 그러니까 각 잡고 FE 영상은 모르겠고.
자, 일단은 에이치티티피 일 점 일.
글자 너무 작아.
아, 괜찮아요. 그거는 상관없어요. 일 점 일 있잖아요. 형 집중해 주면 안 돼요?
알았어, 알았어.
찍지 말고. 에이치티티피 투가 있잖아요. 이 둘은 프로토콜 이름만 같을 뿐 완전 다른 거예요. 둘은 완전 다른 거예요. 이해되셨죠? 네. 둘은 완전 다르다. 이름만 같다.
음,
왜냐면 일 점 일은 텍스트 기반의 프로토콜이에요.
그쵸.
음, 텍스트 기반의 프로토콜. 그리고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이제 header 까보면은 뭐 텍스트 기반의 뭐 header가 있고, 그리고 뭐 개행 다음에 뭐 body가 온다.
Body.
뭐 이런 그 텍스트 기반의 규약이 있잖아요.
그쵸, 그쵸.
음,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실제로 그 proxy 같은 걸로 까보면은 텍스트 기반으로 계속 돌아다니죠. 그래서 볼 수 있죠. 근데 이렇게 하니까 이제 용량도 크고 압축에도 한계가 있고 비효율적인 거야. 그래서 에이치티티피 투는 binary 기반으로 바꿔요.
음,
음,
Binary 기반으로 바꿔요. 완전 다른 거예요. 이제 구현이 완전 달라져요. 이해되셨죠?
음.
음, 완전 다릅니다. 그래서 binary 기반이기 때문에 얘는 개행으로 구분하지 않고 binary는 뭘로 구분해요?
특정 flag.
그쵸. 그래서 뭐 영, 영 두 개 비트, 뭐 영 하나 비트 이런 걸로 이제 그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음,
근데 우리는 걱정할 필요 없어요. 왜냐? 얘 이 에이치티티피를 구현하는 거는 서버 코어와 and 그리고 브라우저 코어에서
컴파일, decompile 해준다는 거야?
코어, 아, 코어에서 알아서 구현을 하는 거고, 이거를 이제 매핑해서 결국에는 fetch 에이피아이라든가 에이피아이라든가 그 서버 server side에서도 이제 스프링 같은 곳에서 쓰는 HTTP 객체들이 있죠.
그쵸. 그쵸, 그쵸.
어, server side, server side 에이피아이라든가는 요때 텍스트 기반의 HTTP 일 점 일과 똑같이 사용할 수 있게 인터페이스를 만들어줘요. 여기에 이렇게.
음, 그쵸, 그쵸.
음.
그래서 완전 다른 프로토콜이지만 클라이언트는 사실 여거랑 별반 차이는 없다, 쓰는 거는.
음,
음, 오케이? 여기까지. 네.
그럼 나 질문. 그러면은 요 에이치티티피 투 기반에서는 클라이언트가 요청을 하면은 URL 때리면은 서버에서 binary 된 코드를 받아오던, 그러면은 우리는 HTML 파일을 텍스트로 만들어서 어, 서버에 올려놓고 요청이 왔을 때 서버가 그걸 컴파일 해가지고 보내준다는 그러면은
네. 그쵸. 어. 음. 음. 네, binary로 다 응답해 주는 거죠.
브라우저는 그거 받아가지고 다시 decompile 해주고.
압축해서. 네. 네.
음,
그때 요때 이제 어떤 개념이 들어오냐? 그럼 얘는 정확히 프로토콜 어떻게 개선하냐 라고 했을 때, 요때는 TC 그, 라, 그 round robin이라고 하잖아요.
네네.
Handshake 해가지고 TCP connection을 막고 그러면 request, response, TCP 끊, 끊어버렸죠.
음,
그쵸.
그리고 또 request TCP connection 하고 request, response 끊어버렸잖아요.
음,
그래서 이게 이제 계속 그 latency가 발생을 하니까 그러면은 그 resource 동시에 요청하자. 그래서 이제 TCP connection을 동시에 동시에 맺고 CSS 요청, JavaScript 요청, 이미지 요청, 이미지 투 요청, 그러면 뚝뚝 오게 됐죠.
음.
근데 이게 또 단점은
그쵸, 그쵸.
동기화.
그렇다고 해서 티씨피를 무한정 맺을 수는 없으니까 브라우저마다 뭐 여섯 개나 여덟 개 정도의 티씨피만 열 수 있게 돼 있으니까 이제 이거 다 끝나면 또 끊고 또 하고 또 끊고 또 하고, 그래서 뭐 keep alive라든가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됐죠.
그쵸.
근데 요때는 어떻게 하냐면
뭐야, 지금 대출금 갚으라고 push 왔는데.
어, 또, 또 안 보냈나 보네?
노
그림인가? 응? 아닌데? 그거 아닌데? 네이버 K 결제됐다는 소린데? 네. 근데 요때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 티씨피를 한번 맺어요. 맺고 이때는 이제 request 하나, response 하나가 아니야. 티씨피는 그냥 맺어둬요. 그 다음에 여기에 binary를 단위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프레임.
그러니까 어, 프레임. 그러니까 그 binary 단위. 이게 리, request binary 요만큼 블럭, 그리고 response binary 요만큼 블럭이에요. 그리고 또 여기 티씨피는 계속 맺어놓은 다음에 request binary 요만큼 블럭, response binary 요만큼 블럭이에요. 근데 그러면 요거를 이제 뭐라고 부르냐? 여기서는 이제 프레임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프레임. 그리고 이거 이거 이 두 한 단위가 뭐였죠?
Window.
네?
Window.
아, 이거 window인가? 참, 마, 그거 맞는 것 같은데?
하나, 하나,
그러니까 response 프레임, request 프레임 쌍으로 하나 묶은 거.
인가요?
그게 window였던 것 같기도 하고.
보통 저, 저기에서 binary block 같은 것들을 묶어놓은 거를 보통 window라고 지칭하긴 하는데.
어, 나 지금 기억 안 나는데 그런 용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계속 묶는 거예요. 그럼 여 안에 뜯어보면 이제 여기 영 비트 두 개로 시작하고 그 다음에 header 정보가 오고 영 비트 하나 시작해서 뭐 프레임 키, 이 프레임이 뭘 하느냐의 역할이 다 달라요.
음, 음.
음, 그쵸.
그러니까 뭐 resource 요청 프레임일 수 있고요.
그쵸.
뭐 또, 또 무슨 프레임 있죠?
뭐, 뭐 윈도우 업데이트 이런 것도 있네요.
어, 윈, 뭐 윈도우 업데이트 프레임일 수 있고, 프레임 역할이 다 달라서 프레임 키, 프레임 값, 뭐 영 비트 하나로 그 다음에 body 이렇게 나, 나오는 거예요.
윈도우. 그쵸.
그런 그 binary 구조로 TCP 하나 연결해서 계속 쓰는 프로토콜이다.
어, 근데 목적지가 다르면 어떡해?
에?
예를 들면은 여러 이미지들을 불러오는데 이미지들의 origin이 다 달라.
그건 얘가 알아서, 이 서버가 알아서 하겠죠. 이거 만들 때. 어차피 클라이언트는 한 놈이니까.
음.
어, 어쨌든 아니면은 뭐 씨디엔이면은 그 여, 여 HTTP connection 여기 하나 이렇게 하나 이렇게 물고 있겠지. 그래서 그리고 이거를 이제 얘가 브라우저가 받아서 컴파일 해가지고 쓸 수 있게 할 거잖아요. 그래서 컴파일해서 나온 거를 wrapping해서 인터페이스를 HTTP 일 점 일과 동일하게 제공하니까 우리는 신경 쓸 건 없다.
음.
음, 라는 겁니다. 여기까지만.
아, 근데 태훈님이 cross origin 얘기하시는 거 보니까 태훈님 다 확실히 다 아는데 지금 영상 찍으려고 일부러 이렇게 딱 계속 질문하시는 것 같아요.